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제가요, 요렇게 저희 집 되게 못생긴 아이들을 이렇게 조금 모아봤는데요. 이 아이들을 이쪽에 손옹기 화분에다가, 직사각 화분에다가 합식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요. 저 직사각 화분을 사놓고 제가 합식을 해준다고 했는데, 흙도 많이 없고, 그리고 명절이 앞에 있으니까 마음이 조금 분주해가지고 이 분갈이를 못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워있다가요, 갑자기 또 손이 근질근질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들을 한번 분갈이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분갈이 영상을 자주 안 찍어가지고 분갈이를 영상을 잘 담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요렇게 지금 별로 안 예뻐요. 아이들이 다 전부. 이 리얼레드는 이 얼굴 큰 아이들이 3개 있고, 요거는 조그만 아이들만 여기다 모아놨는데 굳이 똑같은 아이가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 막 하엽이 져서 못생겼죠? 이렇게 못생긴 아이들이 다 합쳐졌을 때 얼마나 예뻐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대해 주세요. 자, 요렇게 한 판을 다 요렇게 뽑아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 아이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얼굴 사이즈도 비슷하고 빨강색, 초록색 좀 대비가 되잖아요. 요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요 아이는 TM이고, 이 아이가 다 죽어가는 거를 버리려고 하다가 요렇게 잘라가지고 가을에 심어놨는데 뿌리를 엄청 잘 내렸네요. 얘를 이렇게 두 개를 센터를 이렇게 두 개를 잡아서 나머지를 다 메꾸려고 했는데, 어머 세상에, 돌이 이렇게 놓고 나니까요, 이 직사각이 폭이 좁아가지고 여유가 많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 지금 한 뭉태기 다 뽑아놨는데 이 아이들이 다 들어갈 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 고민 끝에 고민 끝에 어떡하지? 고민 끝에 지금 어떻게 할까? 약간 막 고민스럽습니다. 일단 큰 아이 얼굴이 가운데 두 개 있으면 이상할 것 같아서 이쪽 사이드로 이렇게 내보내보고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끝으로 제가 요만한 사이즈 하나가 더 있는데 거기에도 이 초록이 이 아이를 집어넣으면 어차피 다른 아이들이 많이 못 들어갈 것 같아서 얘를 최대한 이쪽으로 밀착을 시키고 이렇게 밀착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아이들을 가지고 좀 꾸며봐야겠어요. 지금 여기에서 다 못 들어가면은 제가 조금 작은 거 있죠? 작은 거? 거기에다가도 넣어야 되겠어요. 여기가 지금 빨강색이니까 빨강색이 저쪽으로 다 몰리면 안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흩어놔야 돼요. 빨강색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빨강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약간 포인트 되게 이렇게 얘가 지금 물이 목말라서 잎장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죠. 요거 이거 뭔지 아시죠? 요거를 요게 되게 이렇게 말랑말랑거려요. 그래서 저처럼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콩분 좋아하시고 좁은 곳, 입구 좁은 곳 분갈이 하실 때 얘 진짜 유용하게 잘 쓰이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흙이 많이 안 떨어져요, 밖으로. 그래서 저는 저 분갈이 삽을 아주 완전 좋아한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진짜 못 키우는 정야예요, 정야. 이번 타임에 이 정야를 없애버려야겠습니다. 정야 없애버려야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깔아서 잎꽂이, 아니, 깔아서 잎꽂이가 아니라 꼬집기를 했는데 얘가 너무 목둥이어가지고 지금 목대가 너무 늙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꼬집기 했는데 이렇게 얼굴 두 개씩밖에 안 나왔어요. 얘가 작년에. 얘도 화분을 아예 다 없애버려야겠습니다. 요번에 조그만 화분들, 조금 안 이쁜 아이들은 이렇게 해서 좀 다 없애버려야 되겠어요. 없애고 좀 이쁜 아이들도 콩분이라도 좀 이쁜 콩분 있죠? 그런 아이들로 좀 바꿔야겠어요. 이거는 잎꽂이 아이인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누군지. 자, 이렇게. 그리고 얘가 폴리린제 하나였나? 마지막으로 이름 한번 불러, 아, 프리린제. 프리린제. 마지막으로 얘가 얼굴을 자꾸 줄여가지고 21년부터 키웠던 프리린제 이제 여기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요렇게. 얘는 그냥 그 작은 화분으로 갈까?
창다육이를 하나 넣어줄까요? 창다육이? 창다육이를 넣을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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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일단 넣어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벽원을 제가 이렇게 분해를 했습니다. 얘는 물 먹고 여기 빵빵해서 여기 텄나봐요. 이렇게 이 중에 제일 빵빵이 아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줘 볼게요. 이렇게. 자, 예뻐져야 될 텐데. 이렇게. 자, 이쪽에다가, 아이고, 이쪽에다 뭐 하나 더 넣는 게 좋겠죠. 요거를 넣어줄까. 얘가 콜로라타예요. 어떻게 이렇게 못생겼는지. 자, 요렇게. <laughs> 얘가 이렇게 입장이 요렇게 되네요. 이렇게 해서 낑겨 넣어줄게요. 낑겨 넣어보겠습니다. 자, 잘 들어가라. 슝. 안 들어가나? 어머, 입장 하나 떨어졌다. 입장 하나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뭘 하나 집어넣어야겠는데. 자, 제가 안 들어가면 다른 애. 얘 지금 다 잎꽂이 같거든요. 근데 뭔지도 모르겠어요. 여기서 얼굴 큰 아이 하나를 뽑아갖고, 자, 아이고, 아이고, 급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급한 대로 얘를 넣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좀 되겠죠. 됐다, 됐다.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흙을 조금 군데군데 채워볼게요. 흙 채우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얼추 된 것 같죠? 그냥 따로따로 있는 것보다 훨씬 예뻐졌어요. 자, 이제 얘로 둘르려고 하는데 제가 이 아이를 안 키워봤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그냥 이렇게 꽂아만 놔도 잘 자란다고 하는 건 들었는데, 자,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숨겨 볼까요? 이렇게 숨겨서 이 아이들을, 마침 제가 합식을 해야지 했는데 마침 이게 또 딱 생겼잖아요. 이거를 나눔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들은 제가 베란다에서 잘 감당이 안 돼가지고 잘 안 키우기는 하는데요. 이렇게 좋은 기회에 또 나눔을 받게 돼서 이 아이들로 이렇게 한번 둘러서 꾸며볼게요. 자, 이렇게 한 줄만 이렇게 했거든요. 훨씬 나은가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자라 나올 거니까, 그죠? 이렇게. 아, 예쁘다. 예쁘다. 자, 여기 뒤에 한번 남은 곳을 더 둘러볼까요? 짧은 애 없을까? 짧은 애? 으짜. 짧은 애. 얘 너무 큰데? 얘 또 잘라야 되는데, 이러면. 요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요렇게 이렇게 해볼까요? 말까요? 자, 요렇게. 자, 짠! 아무튼 요렇게. 아, 예쁘다. 훨씬 예쁘죠? 자, 이왕 하는 길에 지금 여기 조금 남았어요. 완전, 완전 잘라야 <laughs> 어떡하지 얘네? 여기다가 작은 화분을 한번 다시 또 갖고 와 볼게요. 자, 못난이들 합식을 마쳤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 있는 애가 제가 첫 번째 아까 영상에 담은 그 아이입니다. 어떠세요? 훨씬 예뻐졌죠? 이렇게 못난이들이 합식을 하면 항상 이렇게 예뻐지는 그 마법 같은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자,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영상에 담지는 않았는데요. 아까 이쪽 아이들 심고 제가 조금 남아가지고 하나 더 심어야겠다고 했던 그 아이들이에요. 그 아이들 요렇게 빨간 아이들하고 초록 아이들하고 같이 섞이면 좀 예쁜데, 제가 빨간색 나는 게 여기 리얼레드 조그만 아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여기 창, 이름 모르는 창이에요. 요 아이, 젤리님이 주셨던 아이인데 여기다가 같이 이렇게 한번 껴봤습니다. 요게 다른 데 있었다가 제가 데리고 왔어요. 요렇게 착출시켜서. 왜냐면 여기에 제일 포인트가 하나가 좀 탁 있어야 되는데 그럴 만한 아이가 없는 거예요. 예쁜 애가. 그래서 요 아이 특별히 여기다가 예쁘게 이렇게 넣었고요. 요거 비치 저번에 옮겨 심고 여기 하나 남았던 거 요렇게 들어갔고, 여기 요거 콩란이죠. 여기 꼭 선물 상자의 그 리본 같은 느낌으로 <laughs> 여기서 요렇게 얘네들이 이제 다 길어져 나오면 또 잘라줘야겠지만 일단 아무튼 요렇게. 자, 어떠세요? 예쁘지 않나요? 요렇게 합식을 한번 해봤어요. 여기도 요렇게.
자, 이렇게 예뻤고요. 요 뒤에는 요 아이들 보는 김에 이거 제가 작년에 처음으로 제일 처음 합식했던 아이예요. 아직 요렇게. 그래도 볼만하죠? 아직 막 그렇게 수형이 완전히 망가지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자, 요렇게. 요거는 쟁이 화분에 요렇게 심었던 아이. 얘네들도 저희 집에서 잘 뿌리 못 내리고 좀 이랬던 아이들 이렇게 심어놨는데, 얘 이제 올 봄 되면 1년 되거든요. 근데 아직 그대로 그냥 놔둬도 될 것 같고, 요거는 그 젤리님이 나눔 주신 아이들이었어요. 그 아이들 이렇게 같이 여기다가 이렇게 합식해서, 요 아이들은 가을쯤에 왔기 때문에 아마 10월 31일, 가을에 와가지고 아마 거의 베란다에서 지금 밖에를 거의 못 나가고 저희 집 베란다에서 이렇게 겨울을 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합식분이 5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못난이들을 이렇게 모아놓으면 이렇게 이뻐진답니다. 여러분도 집에 있는 그 좀 이리저리 예쁘지 않은 그런 아이들이 있으시다면 저처럼 이렇게 합식을 한번 해보세요. 저는 지금 콩분 조그만 아이들이 많이 비어 있어요. 많이, 많이 비어갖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요렇게 이만큼 이렇게 비었고요. 옆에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자, 많이 비워놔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기쁘답니다. 아, 예뻐요. 요렇게 아무리 예쁘지 않아도 이렇게 잘 어우러지면 그 나름 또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또 올 봄 되면 이제 내보내서 예쁘게 달달 달궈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예뻐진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